모모티비 큐! 도도하고 예뻐서 학교에서 인기 많은 시즈카. Good morning! 상큼 발랄 통통 튀는 귀여운 케이. <laughs> 안녕. 그리고 어딘가 좀 억울하게 생긴 얘가 바로 나 비앙카다. 음식은 아주 괜찮네.
헤이, 너도 왔냐?
응? 웨인! 축구팀 주장인데 여자친구가 어찌나 자주 바뀌는지 바람둥이의 반말. 왜?
너 말이야, 진짜 힘들게 산다.
뭐가?
들러리잖아. 예쁘고 퀸카인 친구들 사이에서.
뭐? 들러리? 그게 뭔데?
들러리 말이야. 예쁜 친구 옆에 있는 못생기고 뚱뚱한 애.
비앙카! 너희 말이야. 어쩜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 어? 뭘? 이때껏 너희들 돋보이게 만드는 들러리로 날 옆에 데리고 다녔던 거지? 정말 실망이다. 어? 뭔 소리야? 이제부터 난 나로서 당당한 여자가 되고 싶다고. 우린 절교야. 흥! 뭐래? 웨인이 헛소리하는 거 한두 번이야? 몰라. 왜 저래? 에휴. 어? 톰이다. 어쩜 저래? 깊은 눈매, 멋진 은발머리, 예술을 추구하는 자유로운 영혼 같아.
안녕, 비앙카. 3반의 비앙카 맞지?
미안. 아, 톰이랑 데이트할 수 있게 네가 내 선생님이 되어줘.
내가 톰이다 생각하고 그 옷에 어울리게끔 고백 한번 해봐.
내 앞에 토미가 있다고 생각하라고? <clears throat> 오, 토미. 난 항상 너만을 바라봐왔어. 내 사랑을 받아줘. 내 사랑을 피할 순 없을 거야. <laughs> 저 바보 같은 모습 동영상으로 찍어야지.
헤어스타일만 바뀌어도 이렇게 사람이 달라진다니까.
<laughs> 그래? 나도 만족. <laughs> 비앙카 창피하지도 않은가 봐. 어떻게 그런 짓을?
맞아. 어이, 비앙카, 동영상 잘 봤다.
<laughs> 너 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잘도 밥은 목구멍으로 넘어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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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앞으로 아는 척도 하지 마! 야! 사실이야. 나 너 좋아해.
아.
뭐 그렇다고. <laughs> 그럼 이만. 뭐야, 비앙카랑 톰이 아니야. 언제 만날래?
좋아. 내일 볼래?
뭐? 내일?
야! 그래도 토미 만나러 가는데 이 정도는 꾸며줘야지. 어쨌든 과학은 다음에 봐줄게. 나 간다. 안녕.
이거 유튜브 보고 만든 초밥인데 한번 먹어봐.
어머, 자상도 해라. 네가 직접 이걸 만들었다고? 아, 감동이다, 야. 아, 맞다. 웨인이 가까이 붙으라 그랬지? 옆으로. <laughs> 잘 먹을게, 웨인. 아, 아니, 토미. <laughs>
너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달라 보인다.
오, 이거 좋은 징조지? <laughs> 아, 그래? <laughs>
저기 비앙카, 내가 널 위해 노래 한 곡 불러줄까?
뭐? 날 위해? 정말이야? 어머나, 세상 sweet한 토미.
아름다워 하늘을 수놓은 별들 어디를 가든지 자유로워 정말 꿈만 같아요.
조금 음정이 안 맞는 것 같네. <laughs>
걔 머리도 크고 기생 오라비같이 생겨가지고 뭐가 좋냐?
아, 왜 자꾸 웨인만 생각나는 거야.
아름다워.
<laughs>
<clears throat> 노래는 이쯤 하고 넌 어떻게 지내? 동영상이 전교생한테 퍼져서 힘들었겠다.
응, 그런 것도 있었지만 실은 내 절친들 시즈카랑 케이와 멀어진 것 때문에 힘들었어.
잘 얘기해봐. 시즈카랑 케이 얼굴처럼 마음도 참 착한 것 같던데.
뭐? 너 내 친구들을 알아?
당연하지. 시즈카랑 케이 모르는 애가 어딨어. 시즈카는 진짜 똑똑해 보이고 예쁘잖아. 게다가 케이는 정말 깨물어주고 싶을 정도로 귀엽고. <laughs> 애교도 진짜 많은 것 같은데. 혹시 시즈카랑 케이 남자친구 있어? 어?
뭐?
아, 사실 나 오늘 너 초대하면 시즈카랑 케이랑 같이 올 줄 알았거든. 너희 셋은 항상 같이 다녔으니까 말이야.
아, 그래? 오늘 나 혼자 와서 굉장히 실망했겠다.
아, 뭐 좀.
너 나를 이용해서 시즈카랑 케이랑 친해질 속셈이었던 거야?
아니 뭐.
날 완전히 들러리로 생각한 거네? 내가 널 좋아한다는 건 진심이었어, 토미. 넌 그런 내 감정을 이용한 거야. 진짜 실망이다. 널 좋아했다고 했던 내 말은 잊어줘. 나 갈게.
야, 비앙카! 그 자켓은 주고 가야지. 비싼 건데.
치, 가져가!
미미초밥인데요. 그릇 가지러 왔습니다.
헐, 자기가 만들었다더니 그것도 죄다 뻥이었구만.
웨인, 그래서 이번 학교 축제에 나랑 가지 않을래? 나는 예쁘니까 너랑 나는 아주 잘 어울리는 커플이 될 텐데. 웨인, 웨인? 아, 무슨 생각하는 거야?
미안해, 일리. 네 말이 귀에 하나도 안 들어와. 나 지금 비앙카랑 토미가 너무 신경 쓰이거든? 미안, 먼저 갈게.
뭐라고? 그 주홍기 비앙카? 웨인!
비앙카! 하루 종일 너 때문에 일이 손에 안 잡힌다.
치, 내가 뭐 어린애인가?
근데 데이트 간 애가 왜 이렇게 일찍 왔어? 토미는?
나 토미랑 끝났어. 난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좋아할 권리가 있으니까.
다행이다.
어?
비앙카, 그럼 여사친 말고 진짜 내 여자친구가 되어줄래?
물론이지. <laughs> 처음엔 난 나를 멋진 친구들 사이에 들러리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누구나 들러리가 될 수 있다. 그 사람보다 예쁘거나 잘나거나 부자인 사람은 항상 있는 법이니까. 그거랑 상관없이 난 그냥 나의 삶을 살아갈 거다. 내가 하나뿐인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니까. 퀸카가 아니어도 내 자신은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은 비앙카. 남자친구도 생기고 시즈카와 케이랑 화해해서 행복한 학교 생활을 했답니다. 오늘의 퀴즈! 이번 상황극 속 캐릭터의 이름을 기억나는 대로 맞춰주세요. 몇 명이나 맞출지 궁금하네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